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이제 7일, 12월 6일입니다. 0시 25분인데요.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심야 방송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북한 간에 최근에 주고받는 그런 외교적인 그런 대결 구도, 그리고 군사적인 충돌 위기, 심상치가 않습니다. 요즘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3일날 영국에서 북한이 말을 안 들으면 무력이라도 사용하겠다. 그리고 김정은이 로켓맨이라는 거 다시 한번 또 얘기했어요. 김정은이를 로켓맨 이렇게 한 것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로켓으로 로켓맨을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다. 이런 강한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미국의 군 최고사령관이 말한 거 보통 압박이 아닙니다. 김정은이가 들을 때 섬찟한 것이죠. 왜? 미국의 군사력이라고 하는 것은 핵미사일 능력까지 포함해서 북한의 군사력 가지고는 게임도 안 되고 당연히 중국 거를 다 합쳐도 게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 볼 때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어떻게 해왔습니까? 김정은이가 아무리 우리 한반도를 사정권에 안에 넣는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해도 그리고 SLBM을 발사 실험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미북 간의 합의사항을 위반한 것이 아니다. 트럼프가 김정은이와의 관계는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김정은이의 이런 비핵화 의지를 높이 평가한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김정은이가 ICBM이라든가 핵실험 발사 안 하는 걸 가지고 임기 중 최대의 외교 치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그런 트럼프가 최근에 북한이 연일 계속해서 미국을 상대로 압박하고 비판하고 그리고 한국과 대화하지 않겠다고 이러한 전략으로 계속 일관해 오면서, 즉 연말 시한 내 말하자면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압박에 굴하라 이거죠. 미국의 기존 전략을 완전히 다 폐지해가지고 즉 빅딜 전략을 완전히 포기해서 그들이 생각하는 적대시 정책을 빨리 포기하라 이렇게 압박을 계속해 오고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 연말 시한은 가까우고 그러니까 이 국면에서 만약에 트럼프 입장에서 볼 때 더 밀리면 본인의 재선 가도에 빨간불이 켜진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3일날 영국에서 무력 사용하겠다고 하는 강력한 그리고 직접적인 이 군사 압박 신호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북한은 바로 박정천 총참모장의 이름으로 대미 강경 압박, 즉 군사적인 보복 상응 조치를 취하겠다고 협박하고 나섰어요.
이렇게 신속하게 임의 수준에서 상응하는 공격을 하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렇게가 4일날 어제 나왔는데 요거 하나도 예를 들어서 김정은 입장에서는 만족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선희가 오늘 나서가지고 담화를 발표한 거예요. 뭐라고 그러느냐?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의, 나토 정상회의 기간 중에 대조선 무력사용이라는 표현을 한 것은 국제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며 우려를 키우고 있다. 만약에 그리고 로켓맨이라고 지칭한 것에 대해서도 더욱더 기분 나쁜 것은 공화국의 최고 존엄에 대해 정중성을 잃고 감히 비유법을 망탕 쓴 것이다. 미국과 미국인들에 대한 우리 인민들의 증오는 격파를 일으키며 더한층 달아오르고 있다. 최대로 예민한 시기에 부적절하게 내뱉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불쾌감을 자제할 수 없다. 이렇게까지 지금 최선희가 바로 또 미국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어요. 그럼 이 정도가 아니고 조금 더 여러분들께 얼마나 더 세게 비판을 했는지. 트럼프 대통령의 무력 사용 발언과 비유 호칭이 즉흥적으로 불쑥 튀어나온 실언이었다면 다행이지만 의도적으로 우리를 겨냥한, 즉 북한을 겨냥한 계획된 도발이라면 문제는 달라진다. 바로 2년 전에 대양 건너 설전이 오가던 때를 연상시키는 표현들을 의도적으로 다시 등장시키는 것이라면 그것은 매우 위험한 도전이다. 만약 그러한 표현들이 다시 등장하여 우리에 대한 미국의 계산된 도발이었다는 것이 재확인될 경우 우리 역시 미국에 대한 맞대응 폭언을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위기 일발의 시기에 의도적으로 또다시 대결 분위기를 증폭시키는 발언과 표현을 쓴다면 정말로 늙다리의 망령이 다시 시작된 것으로 진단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대목에서. 여기 대목에서 대통령을 늙다리라고 한 거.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미국도 김정은이를 자극 안 했듯이 김정은이도 트럼프 말을 그렇게 자극하지 않았어요. 2년 만에 늙다리라는 표현을 그대로 다시 쓰고 나왔습니다. 2년 전에, 즉 2년 전 트럼프 대통령의 북한을 선제 타격할 것 같은 군사 옵션을 택할 것 같은 압박을 넣었을 때 그때 늙다리라는 표현을 썼는데 2년 만에 다시 쓰고 나왔어요. 그러면서 최선희는 한마디 살짝 꼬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 국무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을 향하여 아직 그 어떤 표현도 하지 않았다. 늙다리라는 표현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바로 뭡니까? 미국에 대해서 세게 치긴 치고 있는데 너무 세게 쳐가지고 지금 느닷없이 트럼프가 무력 사용하겠다 이런 말을 할 거라고 어느 누가 생각했습니까? 북한에서. 그런데 트럼프가 느닷없이 무력 사용하겠다 나왔거든요. 놀란 토끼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최선희를 동원해 갖고 다시 트럼프를 말하자면 무시하기 시작했지만 늑다리라고 끝까지 한쪽 코너로 트럼프를 모는 데는 김정은이가 부담을 갖고 있다는 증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도 어떤 표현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늑다리라는 표현은 자신이 선택한 것이다. 그러니까 김정은이한테까지 화가 미쳐가지고 트럼프가 김정은이를 실질적으로 군사적 공격을 하는 그러한 그 유인, 자극 되지 않도록 상황 관리를 매우 신중하게 하고 있다. 지나치게 그러니까 미국을 자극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왜? 미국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군사력, 북한이 시진핑하고 합쳐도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제 이러한 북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일면 우려스럽고, 그러다 보면 2017년도와 같이 강력한 김정은에 대한 군사 압박을 쓰기에도 좀 부적절하고, 이러니까 일단 직접적인 공격용 무기를 가지고 북한을 압박하기보다는, 그러나 B-52, B-2 이런 전폭기들을 곧 우리 상공으로 전개시킬 가능성은 일단 어느 때보다도 커간다. 왜? 이렇게 연일 계속해서 첨단 정찰기들을 한반도 상공에 출격시켜가지고 북한 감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더욱 더 이례적인 것은 이런 첨단 정찰 자산기들이, 정찰기들이 이 작전 비행을 할 때 이 위치 어디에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그것을 딱 감추고 작전 비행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위치를 누구든지 쉽게 추적할 수 있게 위성을 통해서 위치 발신 장치를 끄고 키고 다녀요. 아예. 그래갖고 미국의 정찰기들이 한반도 상황을 시도 때도 없이 정찰하고 있다. 이것을 김정은이가 알도록 이렇게 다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 뜬 항공기는, 이 정찰기는 리벳 조인트, 이 첨단 과학 전자 센서, 그 다음에 녹화 장치와 통신 장비를 갖추고 있고요.
이 작전 반경이 6,500km나 되는, 그럼으로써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포함해서 각종 미사일의 탄도 궤적을 3차원으로 추적해 발사, 탄착 지점도 계산하는 아주 좋은 이러한 정찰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23일 날 해안포 사격 장림도에서 28일 날 연포 일대에서의 초대형 발사포 이후에 연일 정찰기를 띄우는데요. 이 조인트 스타스 최첨단 정찰기, 그 다음에 해병대가 가지고 있는 EP3 정찰기, 그 다음에 U2S 스파이 정찰기, 또 리벳 조인트 정찰기, 그 다음에 조인트 스타스, 이런 첨단 정찰기들이 지난 27일부터 12월 3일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바로 위치가 드러나지 않도록 위치 발신장치를 꺼놓고 보통 작전을 하는데 이렇게 켜놓고 작전할 정도로 굉장히 뭐라고 그럴까요? 미국 입장에서는 분명하게 김정은에게 압박 신호를 보내면서 김정은이가 섣불리 미국의 의지를, 우리 한미동맹에 대한 보장 의지, 그리고 북한의 김정은이의 무모한 도발에 대한 강력한 응징과 도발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때 미국이 밀리면 끝없이 밀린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정찰 자산을 통해서 북한 내부에 심상치 않은 군사적인 움직임이 있을 때 철저한 한미 공조하에 그러한 첩보를 딱 공개해가지고 어떤 성격의 제재와 압박이라도 언제든지 조치할 수 있도록 한미관계 그리고 국제사회의 공감 분위기를 확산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심야 방송을 마치고요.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전옥현의 안보정론 그리고 전옥현의 안보TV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